팔월 팔일 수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이재현 인천 서구청장이 루원시티 개발 촉진을 위해 인천시 교육청과 인천지방국세청 유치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인천시 산하 아홉 개의 공공기관과 인천시 교육청, 그리고 신설 예정인 인천국세청까지 끌어모아 교육, 행정, 복합타운을 조성하겠다는 전략입니다. 롯데그룹이 계양구의 삼백억 원대 세금 과징에 불복해 조세 심판을 청구했습니다. 과세가 적법한 것이었는지 여부가 다툼의 쟁점입니다. 인천시내 관공서와 관광 홈페이지에 게시된 영문이 엉터리라는 지적입니다. 잘못 표기됐거나 지침에 어긋난 영문이 수두룩해 국제적 망신을 사고 있습니다. 김포시가 부동산 중개업 종사자 천 명의 신상 정보를 유출해 이 차 피해가 우려됩니다. 시청 홈페이지에 실수로 게시했다가 오십 일이 지나서야 관련 자료를 삭제했습니다. 경찰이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 당시 백군기 용인시장 후보에게 내부 정보를 건넨 혐의를 받는 용인시 공무원 두 명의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받는 백군기 용인시장은 이번 주 경찰에 소환될 예정입니다. 서울택시가 경기도에 상주하면서 불법 관외 영업을 일삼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참다 못한 경기도 택시 운전 기사들이 직접 단속에 나섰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팔일 수요일 인천일보 지면에 실린 주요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인천판 일면 종합면입니다. 이재현 인천 서구청장이 루원시티 개발 활성화를 위해서 인천시 교육청 그리고 신설이 예정돼 있는 인천지방국세청 유치카드를 꺼내들었다는 소식 일면 톱 기사로 싣고 있습니다. 아, 어제 이재현 서구청장 그리고 김교흥 더불어민주당 서구갑 지역위원장이 나란히 기자회견을 열어서 아, 서구 가정동 루원시티를 교육행정 복합타운으로 조성하는 방안을 적극 추진 중이다, 이렇게 밝혔다고 소식 전하고 있는데요. 어, 루원시티 그동안 이 앵커 시설이 부재하면서 개발이 미미했죠. 그런데 여기에 과거 유정복 시장 당시에 인천시 산하 인천도시공사를 비롯한 종합건설본부, 인천신용보증재단 등 모두 아홉 개 기관을 루원시티로 이전하겠다, 이런 계획이 있었는데 이 계획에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인천시 교육청을 다시 유치하는 방안을 시교육청과 협의하고 또 신설이 예정돼 있는 인천지방국세청도 루원시티로 유치하겠다. 이렇게 하면 루원시티가 그야말로 교육행정복합타운이 되면서 앵커 역할을 하면서 개발이 촉진될 것이다. 이런 구상을 담고 있는데요. 실현 여부는 앞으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인천판 십구 면 사회면 기사 보시겠습니다. 인천 계양구와 롯데그룹 사이에 이 삼백억 원대 세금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소식 싣고 있는데요. 과거 몇 차로 인천일보를 통해서 지면으로 보도는 했었습니다만 사연은 이렇습니다. 아, 롯데가 이 호텔 롯데 그리고 부산 롯데호텔 등 모두 다섯 개의 계열사가 아, 지난해 십일월 조세 심판을 청구했는데요. 청구 대상은 계양구입니다. 아, 계양구는 이에 대해서 후속 대응에 나섰는데요. 아, 롯데 측이 이 계양구에 문제 제기한 내용은 이 계양구가 지난해 시월 취득세 삼백십구억 원을 롯데그룹에 부과를 했는데요. 롯데는 일단 삼백십구억 원을 납부를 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니 이건 부당한 과징이었다라고 하면서 조세심판원에 조세심판을 청구한 것인데요. 어, 계양구는 지난 이천십오 년 이 케이티렌탈을 인수한 롯데렌탈이 렌터카 시장에 뛰어들었는데 당시에 계양구에 등록된 차량이 모두 칠만 팔천 대 정도 됐었고 이걸 돈으로 환산하면 일조 한 삼천팔백억 원에 이르는 큰 자산인데요. 그래서 이 계양구는 롯데 계열사가 케이티렌탈을 인수한 후에도 세금을 낸 사실이 없다라는 점에 착안해서 이천십육 년 이 자체 세무조사를 벌였고 취득세 과세 대상이 된다 이런 결론을 내리고 어, 롯데 측에 취득세 삼백십구억 원을 부과했던 것이죠. 그런데 롯데는 여기에 이제 불복해서 조세 심판을 청구한 상황입니다. 조세 심판원의 결론이 어떻게 나든 간에 행정소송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세금 전쟁은 장기화되지 않을까 이런 전망이라는 소식 담고 있습니다. 이어서 육면 경제면입니다. 아, 인천 시내 주요 관공서와 인천 관광을 홍보하는 전용 홈페이지에 게시된 영문이 엉터리라는 그런 사실이 드러났다는 내용 크게 다루고 있는데요. 인천시와 열 개 군구, 인천경제자유구역청, 또 인천투어에 있는 한글과 영문 홈페이지를 살펴봤더니 잘못 표기된 영어 단어가 모두 서른한 개 발견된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이 가운데 절반가량인 열여섯 건은 이천십오 년에 만들어진 문화체육관광부의 훈령 지침을 어긴 그런 사례가 되, 되고요. 어, 특히 문제는 이 외국인들이 즐겨보고 있는 관광 또는 국제도시 관련 홈페이지에도 잘못된 표기들이 수두룩하다라는 내용인데요. 인천의 관광 정보를 모아놓고 있는 인천시 인천투어 홈페이지에는 지침을 따르지 않은 표현도 눈에 띈다. 그래서 국제적인 망신을 사고 있다. 이런 내용 싣고 있습니다. 이어서 경기판 십구 면 사회면 보시겠습니다.
아, 톱 기사로 다뤄졌군요. 김포시가 관내 부동산 중개업 종사자 약 천 명의 개인 신상 정보를 유출해서 이 차 피해가 심각하게 우려된다는 그런 보도입니다. 아, 김포시가 김포시내 부동산 중개업소 대표자와 종사자 약 천 명의 신상 정보를 김포시 홈페이지에 그대로 노출하는 어처구니 없는 그런 실수를 저질렀다고 하는데요. 지난 유월 칠일 담당 직원의 실수로 어, 김포시에 등록된 부동산 중개업소 현황을 게시하면서 개인 주민등록 번호 등이 포함되어 있는 파일을 잘못 올렸다고 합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사실을 뒤늦게 확인했다는 것인데요. 오십 일이 지나서 확인하고 부랴부랴 관련 자료를 삭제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경기판 같은 십구 면 사회면 기사입니다. 아, 용인시장 선거 이미 끝났고 백군기 후보가 당선이 돼서 어, 임기를 수행 중인데요. 그런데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당시 후보였던 백군기 시장에게 이 유권자들의 개인정보 그리고 용인시 내부 정보를 제공했던 혐의를 받고 있는 용인시 간부 공무원 두 명에 대해 경찰이 어제 전격적으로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공직선거법상 사전선거운동 그리고 유사기관 설치 금지 위반 혐의 등을 적용해서 경찰이 빠르면 이번 주 중 백 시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할 방침이어서 이번 경찰 조사 결과에 따라 자칫 용인 시정에도 큰 공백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일고 있습니다. 끝으로 경기판 이면 종합면 기사 보시겠습니다. 아, 서울 택시가 경기도를 점령하고 있다. 그래서 경기도 택시 기사들이 발끈하고 있는데요. 어제 오늘의 일은 물론 아닙니다. 실제로 이 경기도에 접수된 택시 불법 행위 관련 민원이 매년 늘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사업권을 이탈해서 관내 불법 영업으로 신고된 건수가 매년 천 건가량 되고 있다고 합니다. 급기야 경기도는 예산을 들여서 불법 영업 택시, 서울 택시를 단속하기 위한 차량을 전국 택시 노조 연맹 경기도 지부에 지원한 상태라고 하는데요. 경기도의 택시 운전 기사들이 단속 차량을 활용해서 경기도에서 관내 불법 영업을 일삼고 있는 서울 택시에 대한 단속에 나섰다. 이런 내용 다루고 있습니다. 인천일보 주요 기사를 정리해드리는 오늘의 인천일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슈 톺아보기입니다. 최저임금위원회가 고시한 내년도 최저임금 시간당 팔천삼백오십 원이 고시됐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소상공인들의 반발이 거센데요. 소상공업계 의견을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김상규 전 인천 소상공지원협의회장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이천십구 년도 최저임금이 팔천삼백오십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이 월 환산액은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이라고 하죠. 아, 경영계와 소상공인들의 반발이 극심한데요. 이번 최저임금 인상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제가 보기에는 한마디로 허구입니다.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에 있어서 최저인건비라는 것은 의미 자체가 없습니다. 최저인건비로 직격탄을 맞은 업종은 자영업, 소기업 등 소상공인입니다. 최저인건비를 정부가 일방적으로 올려서 자영업자, 소기업, 소상공인을 다 죽여서 문 닫으면은 경제가 살아나고 국가 경쟁력이 좋아지는지는 되묻고 싶습니다.
네, 그동안 최저임금 인상을 놓고 한국경영자총협회 그리고 중소기업중앙회가 꾸준히 이의 제기를 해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정부가 이의 제기를 기각했는데 여기에 대한 의견은 어떻습니까?
어, 최저인건비는 전국 소상공인 자영업자, 소기업 등의 이해 당사자 모두가 이의를 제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자영업자는 종업원 한 명도 채용하지 말고 장사하라는 얘기입니다. 직장생활에서 알뜰히 모은 돈으로 점포 내어서 어엿한 사장 소리 듣고 사업을 늘려보겠다는 꿈과 희망이 산산조각난 시대가 온 것입니다. 칠백만 소상공인은 이처럼 꿈과 희망이 사라진 데 대해 반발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현재도 장사를 시작했다가 일 년이 안 가서 폐업하는 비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 시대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인건비 급상승에 따른 폭탄으로 더욱 암울한 시대를 살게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정부가 이렇게 최저인건비를 사회적 합의도 없이 올리면 국가 경쟁력으로도 문제가 된다는 사실을 뻔히 알면서도 일방적으로 철회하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더구나 경제수장인 경제부총리가 경제를 총괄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청와대 비서실 주관하에 일방적으로 인상해놓고 경제부총리와 경제 관련 장관들은 뒤치다꺼리나 하라는 것이 현실인데, 도대체 조직관리의 기본인 권한과 책임을 위임한 것도 아니고 이원화된 경제조직과 어정쩡한 조직관리를 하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며칠 전에 최저인건비 인상 효과의 파급 내용을 놓고 청와대에서 회의를 했다는 뉴스를 접하고 보면 경제수석은 확실히 효과가 있다고 하고 대통령도 구십 퍼센트 이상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했다는데 무슨 데이터나 실물 경제가 상승했다는 근거도 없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격앙돼 있는 입장이신 것 같은데요. 이 정부의 내년도 최저임금 고시 강행에 중소기업 그리고 소상공인 단체는 이 작금의 경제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결정이다라고 하면서 즉각 반발하고 있는데요. 아, 무엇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경영계와 중견기업들이 그렇게 이구동성으로 얘기하는 것은 생산성 상승 효과, 예를 들어 한 시간에 다섯 개 생산하던 것을 여섯 개 내지 일곱 개를 생산하는 상승 효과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주장도 맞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회계 처리상에 자신의 인건비를 회계 처리하지 않고 남의 것이 남는 것이 자신의 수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물론 감가상각비를 넣지 않고 계산하기 때문에 재투자에 대한 내용도 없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창업해서 생존율 이십 퍼센트 내외라는 현실 앞에서 최승재 전국 소상공인연합회장이 기자회견에서 소상공인에게 사형 선고를 내렸다라고 말씀하신 내용은 지극히 당연한 말씀입니다. 오는 이십구일 광화문에서 전국 소상공인 총궐기의 날 집회를 해야만 하는 이유 있는 항의인 것입니다.
네, 에, 이달 말 서울 광화문에서 전국 소상공인 총궐기의 날 이 집회가 예정이 돼 있군요. 그런가 하면 최근 들어서 이 편의점에 대해 점주들의 목소리가 점차 커가고 있죠.
편의점 업종은 이십사 시간을 해야만 하는 업종이라서 인력을 채용하지 않고서는 영업을 할 수 없는 업종입니다. 편의점 특성상 밤 열두 시부터 오전 여덟 시까지 전체 매출액의 오십, 육십 퍼센트를 판매해서 영위하는 사업입니다. 그런데 국내 기업들이, 대기업들이 자신이 본 사업의 경쟁력을 키워서 국제화시키지는 않고 좁은 국내 시장에서 소상공인 업종인 편의점, 중형마트, 제과점, 요식업 등의 마구잡이로 길거리 로드샵, 길거리 사업에 진출하면서 자영업자는 대기업의 가맹점주로 전락하고 만 것입니다. 우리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편의점의 경우 전 세계 어느 나라에도 대기업은 하지 않는 구멍가게 사업 분야에 우리나라는 재벌들이 자본력을 앞장세워서 구멍가게를 인수한 뒤에 오십 미터 간격으로 촘촘히 편의점을 오픈하게 되니 심야 시간대에 사방 일 킬로미터 지역을 바탕으로 해서 야간 매출을 올리던 점포들은 매출이 줄고 인건비 부담에 괴로워하면서 그나마 적은 수익을 본사와 분배하는 형편입니다. 그런데 이런 직격탄으로 인해서 인건비 상승, 심야수당 지급, 주휴수당 지급, 사 대 보험료 지급 등이 겹치면서 아르바이트보다 못한 처지의 점주로 전락하게 된 것입니다. 제가 전망해 보건대 이번 최저인건비 문제로 폭발한 소기업, 자영업자 문제는 앞으로 정부가 개입을 하지 않고서는 구조적으로 해결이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진정 국민을 위하고 약자인 소상공인을 위하는 정부라면 백 대 대기업이 앞다퉈 진출한 길거리 사업부터 즉시 철수시켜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런데요. 이 정부는 최저임금 인상으로 영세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이 경영 타격을 크게 받지 않고 또 고용도 감소하지 않도록 뭐 일자리 안정자금을 비롯해서 상가 임대차도 보호를 강화하고 또 카드 수수료도 합리적으로 조정을 하고 가맹점도 보호하겠다. 이런 후속 보완 대책을 즉각적으로 내놓겠다. 이렇게 이제 입장을 밝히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정부의 입장이 후속 그 보완 대책이 시행이 되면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시는지요?
현재 정부가 발표한 일자리 안정자금 같은 지원금은 사업자가 사 대 보험, 주휴수당 등의 지급 의무가 있게 가입이 돼 있어야만 지원받을 수 있는 정책입니다. 그런데 현 상황에서 사 대 보험과 주휴수당을 지급할 여력이 있는 자영업자는 몇 퍼센트 되지가 않습니다. 지원금 십삼만 원보다는 훨씬 많은 통상 이십오만 원 이상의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영업자들은 이런 지원 제도를 이용하고 싶어도 못하는 실정입니다. 정부가 진심으로다가 자영업자를 도와줄 마음이 있다면 사 대 보험, 주휴수당이 포함된 지원책이 나와야 할 것입니다. 정부는 소상공인이 어려움을 호소할 때마다 카드 수수료 할인 카드를 꺼내드는데요. 카드업계 사업자도 대부분이 소기업 형태인데 굶어 죽으란 말입니까? 도대체 이런 말씀은 맞지가 않고요. 그리고 카드 수수료 오십 퍼센트 이상을 감면해줘도 실제 소기업 사-, 사업자들이 실제로 받는 혜택은 아주 미미합니다. 이참에 국가의 세금과 카드 수수료를 지도 관리하는 국세청에서는요,
네.
세금을 카드로 내면요, 카드 수수료를 납세자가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구청, 시청 등 관공서의 카드 수수료는 관공서가 부담을 하고 있어요. 이런 잘못된 사항을 개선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상가 임대, 임대료, 임차료 운운하지만 이는 당장 실천할 수도 없는 처방을 늘어놓는 미봉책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아파트 단지에 부동산 중개업소가 한두 개 있으면 되는데 열 개 넘게 영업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래서는 생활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소상공인들의 현실입니다.
네, 오죽 답답하면 이렇게 목소리를 높여서 말씀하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만, 아, 이왕 나오신 김에 이 전국의 소상공인들을 대표해서 이 정부에 한마디 하신다면요?
일본이나 미국 등은 지금 초호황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최저인건비 주고는 일할 사람을 채용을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정부에 건의드리고 싶은 것은 실효성 없고 효과도 없는 최저인건비 인상에 심혈을 기울이지 말고 대한민국도 소득을 이만 달러에서 삼만 달러, 사만 달러 수준으로 올려서 고루 잘 살게 해주시고 소기업 업종인 길거리 사업에서 대기업이 진출하지 못하도록 진입장벽을 세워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예, 이 정부의 최저임금 인상안 확정에 대해서 아주 몹시 분개하고 계시다는 것을 느낄 수 있네요. 오늘 속 시원한 말씀, 이 정부, 정부 당국이 잘 귀담아서 슬기로운 대책을 마련해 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저임금 인상 고시에 반대하는 이 소상공인의 목소리 들어봤습니다. 아, 김상규 전 인천소상공지원협의회장과 함께했습니다.
생생정보 알려뷰 날씨 정보입니다. 연일 계속되고 있는 폭염은 뚜렷한 비 소식 없이 후텁지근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인천, 수원, 용인, 의정부 삼십사 도, 평택 삼십이 도를 보이겠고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 자외선 지수는 매우 높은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해양정보입니다. 바람은 서해 중부 앞바다 초속 이에서 칠 미터, 물결은 최대 영 점 오 미터로 일겠고 서해 중부 먼바다 초속 사에서 팔 미터로 불며 물결은 최대 일 미터로 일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 행복이란 하늘이 파랗다는 걸 발견하는 만큼이나 쉬운 일이다. 요슈타인 가아더. 이상 생생정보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팔월 팔일 수요일 인천일보 티비 뉴스였습니다. 저희는 더욱 알찬 뉴스로 내일 아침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